당진감리교회 유치부 친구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잔잔해졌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잔잔해졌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 이름으로 나아갈 때 우리 앞에 누가 서리요? 예수 이름으로 나아갈 때 승리를 얻었네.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을 따라 어디든 가리라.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을 따라 언제고 살리라. 예수님을 따라 나아갈 때 밝은 태양 빛이 비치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갈 때 밝은 내일 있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마귀는 쫓긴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악마는 쫓긴다. 예수 이름으로 나아갈 때 누가 나를 괴롭히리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악마는 쫓긴다. 웃음 있는 나라 헤이 헤이 기쁨 있는 나라 헤이 헤이 주님 함께하는 나라 우리 함께 걸어가요. 웃음 있는 나라 헤이 헤이 기쁨 있는 나라 헤이 헤이 주님 함께하는 나라 우리 함께 걸어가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전혀 없고요. 달콤한 사랑만이 가득 넘쳐요. 웃음 있는 나라 헤이 헤이 기쁨 있는 나라 헤이 헤이 주님 함께하는 나라 우리 함께 걸어가요. 웃음 있는 나라 헤이 헤이 기쁨 있는 나라 헤이 헤이 주님 함께하는 나라 우리 함께 걸어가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전혀 없고요. 달콤한 사랑만이 가득 넘쳐요. 오오오. 웃음 있는 나라 헤이 헤이, 기쁨 있는 나라 헤이 헤이, 주님 함께하는 나라 우리 함께 걸어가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주님의 군대 외치자. 용감한 군대 우리는 어린이 군대 주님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구원하신 예수님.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 말씀. 훌쩍훌쩍 삭개오는 외로웠어요. 아무도 삭개오와 친구가 되어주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내려오너라.
예수님이 삭개오와 함께 삭개오의 집으로 가셨어요.
삭개오야, 너도 하나님의 자녀란다.
콩닥콩닥 삭개오는 기뻤어요. 예수님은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방긋방긋 삭개오는 예수님이 정말 좋았어요. 예수님은 삭개오를 구원해 주셨어요. 훌쩍훌쩍 사람들은 걱정이 많았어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걱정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너희를 돌보신단다.
콩닥콩닥 사람들은 매우 기뻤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자 걱정이 사라졌어요. 힘과 용기를 얻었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정말 좋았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훌쩍훌쩍 바디매오는 앞을 보지 못했어요. 바디매오가 예수님에게 큰 소리로 외쳤어요. 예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바디매오는 기뻤어요. 예수님이 바디매오의 눈을 고쳐주셨어요. 방긋방긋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정말 좋았어요. 예수님은 바디매오를 구원해 주셨어요.
저벅저벅 깜깜한 밤. 예수님은 감람산으로 올라가셨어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도 따라갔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여기서 깨어 기도하여라.
예수님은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셨어요.
아버지, 십자가를 지는 것은 매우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이것을 제게서 옮겨주세요. 그러나 아버지의 뜻대로 되길 원합니다.
기도가 끝난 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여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기도하셨어요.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예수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우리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예수님 덕분에 우리는 죄에서 구원받았어요. 사순절 첫 번째 주일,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에게 감사하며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해요. 예수님을 믿으면 누구든지 구원받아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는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셨어요. 하나님의 뜻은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